경기 시작 전 랜더스의 마스코트 배티가 본격적인 몸풀기에 들어갑니다. 첫 번째, 깊게 상체를 숙이며 허리 숙이기 스트레칭. 경기 준비는 허리부터 꼼꼼하게 풀어줍니다. 두 번째, 이번에는 허리를 좌우로 비틀며 허리 비틀기 스트레칭. 마치 춤추는 듯한 동작으로 관중들의 시선을 사로잡습니다. 세 번째, 팔을 번쩍 들어올려 옆구리를 길게 늘려줍니다. 하늘을 찌를 듯 시원하게 마치 응원처럼 뻗어올리는 동작. 네 번째, 허리를 뒤로 젖히며 상체 전체를 스트레칭. 시원하게 펴주는 동작에 관중석 분위기가 한층 더 달아오릅니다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, 오늘의 하이라이트, 발목 잡기 스트레칭 도전. 뒤로 손을 뻗는 순간 모두의 시선이 배티에게 집중됩니다. 이번엔 과연 성공할까? 하지만 손끝은 공중만 휘젓고 아쉽게 첫 번째 실패. 배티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곧바로 다시 도전합니다. 두 번째 시도, 이번에도 발목은 요리조리 피하며 잡히지 않습니다. 세 번째, 네 번째, 도전은 계속되지만 결과는 마찬가지. 관중석은 폭소와 환호로 가득 차고 배티는 끝내 발목 대신 팬들의 웃음을 잡았습니다. 비록 발목은 실패했지만 오늘의 몸풀기 챔피언은 단연 배티였습니다.